4월 증시가 시작이 됐고, 그리고 이제 다음 주 시장도 시장 전망 자체는 뭐 그렇게 엄청나게 좋지는 않아요. 좋지는 않습니다만, 하지만 우리가 지수보다는 종목을 중심으로 충분히 대비를 할 필요가 있는 그런 시장이니까 그 점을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제가 오늘 전체적인 시장에 대해서 지금부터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시장뿐만 아니라 오늘 중요한 위드코로나 관련주들, 화장품주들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이 강조하고 있는 항공주, 카지노, 화장품, 뭐 여행주들, 여기다가 뭐 그 면세점 관련주라든가 여러 가지 종목들이 많은데, 자, 그들 종목군들을 중심으로 한번 분석을 한번 더 하겠습니다. 이 위드코로나 관련주들이 워낙에 지루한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 많이들 지치세요. 그래서 좀 올라가면 다 털고 싶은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긴 시간 동안 위드코로나 관련주에 대해서 강조를 드렸던 이유 아실 거예요. 시장이 좋은 것 같으면서도 실질적으로 먹을 만한 종목이 없습니다. 다행스럽게 최근에 어제죠, 어제하고 그저께 5G 관련주가 좀 올라갔고요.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가 조금 올라갔습니다. 근데 오늘은 2차전지는 쏙 들어갔죠. 왜 그래? 지수가 밀리니까 그런 거예요. 5G는 상대적으로 견조합니다. 왜 그래? 얘네들은 위드 코로나 관련주들이거든요. 예. 최근 이틀 동안의 시장의 흐름을 제외하고는 지금 증권시장에서 뭐 여러분들의 계좌를 크게 불려줄 만한 종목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괜히 뭐 이런 시장에서 나 혼자 돈 벌겠다고 이 종목 저 종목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계좌가 오히려 박살난다 그랬죠? 예. 차라리 그럴 바에는 시간을 가지고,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결국엔 계좌를 터뜨릴 수 있는 그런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을 하자. 그런 얘기들을 제가 참 많이 말씀드렸어요. 위드 코로나 관련주들이 터질 만한 위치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reopening 가능성을 제가 그동안 많이 말씀드렸고, 실질적으로 reopening이 시작됐는데 갑자기 전쟁이 터져버리고, 또 중국 상하이에서 또 대규모 코로나 확산에 따라서 봉쇄 조치가 단행되고, 그런 큰 악재들이 나오다 보니까 위드 코로나 관련주들이 reopening이 시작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시세가 못 가는 겁니다.
그러나 어떻게 됐습니까? 말씀드렸죠? 결국에 reopening은 더욱더 확산될 것이고 새로운 호재가 나오게 되면 주가 반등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렸듯이, 자, 오늘 reopening 관련주 중에 선두가 아니죠. 얘는 후발주입니다. 화장품주들은요. 화장품주들은 후발주예요. 얘네들이 오늘 올라갑니다. 강하게 올라가죠. 왜 그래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나라 이제 그 위드 코로나가 본격화되면서 방역 조치가 이제 완화가 되고 있고요. 이제 12시까지 10명까지 이제 모일 수 있는 그런 이제 방역 완화 조치가 일단 시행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야외에서 이제 마스크를 벗는 그런 정책까지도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야외에서 마스크를 벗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그동안 이제 뭐 여자분들 뭐 마스크를 많이 쓰다 보니까 화장도 많이 안 하고 막 이랬었는데 이제 마스크를 쓰면은 화장을 많이 하겠구나. 마스크 수요가 늘어나겠구나. 그 화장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겠구나. 그 기대감 때문에 일단 화장품 관련주가 올라가는 거예요. 앞으로 화장품주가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뭐가 있냐면 얘네들은 중국입니다. 중국에서 위드 코로나가 이제 본격화되게 되면 그에 따른 수혜주로 한 번은 더 올라갈 거예요. 근데 그거 말고는 없어요. 얘네들은 후발주입니다. 후발주. 너무나 긴 시간 동안 소외된 그런 종목들이다 보니까 이번에 위드 코로나가 진행되고 그러면서 한 번 더 올라가는 겁니다. 얘네들은 단순 모멘텀으로 올라가는 것이고 실질적으로 실적이 계속해서 좋아질 수 있는 종목이 아니에요. 그래서 얘네들은 reopening 관련주 그리고 위드 코로나 관련주이지만 얘네들은 후발주기 때문에 오늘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더 많이 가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추격 매수하는 게 부담이 되는 것이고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추격 매수하거나 그러면 안 돼요. 이런 종목은 후발주로서 시세 연속성도 좀 약하고 변동성도 크고 기대 수익률도 지금부터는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들 종목군들은 우리가 추격 매수하거나 그럴 만한 단계는 일단 아니다. 그래서 화장품 관련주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좀 하시는 게 좋아요. 굳이 지금 화장품 관련주를 본다라고 한다면 저는 여기 이 클리오라는 종목이죠. 이 종목이 지금 지난번에 이 색조 화장품 그 판매가 잘 되면서 그에 따라 수혜주로 올라갔던 종목인데 오늘은 반등이 좀 약하죠. 실적을 본다라고 한다면 실질적인 위드 코로나가 진행된다고 한다면 이런 종목이 이제 수혜주로 부각될 수 있는 가능성 정도는 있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기대감에 의한 반등 정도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이해되시겠죠? 화장품주는 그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걸로 일단 보여집니다.
자, 그런 반면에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제 지속적으로 강조를 드리고 있는 종목군들이, 자, 위드코로나 관련주들이 바로 이제 여행주, 항공주, 카지노 관련주입니다. 얘네들이 실질적인 대장주 역할을 했었던 종목군들인데 지금 여행주들이 상당히 좀 부진합니다. 그죠? Reopening이 시작이 되고 해외 여행객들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연 해외여행을 계속해서 갈 수 있을 것인가? 해외여행객들이 계속해서 늘어나면서 실질적으로 실적이 좋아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구심 때문에 지금 여행주들이 상대적으로 지금 약한 겁니다. 더군다나 지금 전쟁이 나고 있죠? 전쟁 난 상태, 전쟁이 나고 있는 이런 상태. 이런 상태가 계속 진행되다 보니까 야, 이거 뭐 진짜 뭐 해외여행 뭐 마음껏 갈 수 있는 거야? 라는 것에 대한 의구심이 있겠죠. 그래서 얘네도 못 갔고, 또 이미 화장품주들은요, 아니 그 여행주들은 이미 여행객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이미 주가가 좀 올랐어요. 그래서 주가가 이제 상대적으로 못 오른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자꾸 말씀드렸듯이 여행주라든가 이런 종목들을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여행주들은 일단 reopening에 있어서는 대장입니다. 대장이에요. 이미 앞에서 올렸잖아요. 그죠? 대장입니다. 그리고 이미 한 차례 올라서 이제 못 가는 것 뿐이에요. 하지만 얘네가 대장주가 됐던 것은, 대장이 됐던 이유는 뭐냐면, 결국에 해외여행을 가고 reopening 하게 되면 여행주들의 실적이 가장 빨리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래요? 해외여행 가려면 뭐 패키지 상품들을 많이 가잖아요. 그죠? 여행사를 제일 먼저 들고 나서 그 다음에 여행사가 항공사라든가 그 다음에 여행 그 편들을 준비하는 것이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거치는 곳이 바로 여행입니다. 더군다나 해외여행을 못 갔던 그런 수요가 한 번에 그 폭증을 하게 되면 실적이 사상 최대 실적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사상 최대. 그죠? 그 실적 호전이 올해, 저는 올해 하반기부터 2023년 내년까지 실적이 사상 최대 실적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적어도 2023년에 사상 최대 실적이 나온다고 한다면 이 위드코로나 관련주들의 주가는 올해 연말까지는 강세장이 지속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새로운 그 오미크론보다도 전파력이 더 강하고 치명률이 더 높은 그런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등장하지 않는 이상은 이들 위드코로나 관련주의 중장기적인 성장 가치는 아직은 크게 남아있다라고 일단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드코로나 관련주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포기를 해서만 안 되고요. 다만 역시 이제 여행주들은 이미 오른 상태에서 기간 조정이 나타났고 지금 소폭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굉장히 느립니다. 왜 그래요? 이미 앞에서 올랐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런 가운데 상대적으로 못 올랐던 화장품이 간 것이고요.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상대적으로 못 올랐던 여행주들, 그러니까 그 항공주들이죠. 항공주들. 자, 오늘 제주항공이 무려 7.4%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지금 우리 수익률이 무려 32% 기록 중입니다. 수익률이, 그죠? 뭐 잡아놓고 지루한 출렁거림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계속 말씀드렸죠. 얘네들을 팔고 다른 종목에서 제대로 안전하게 수익을 낼 만한 종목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계좌도 분명히 지켜주고요. 계좌도 분명히 지키고, 계좌도 지키고, 결국엔 또 터지면서 수익률은 또 신고가 나오는 겁니다. 그죠? 자, 제주항공을 선두로 해가지고 지금 진에어도 오늘 미미하게 이제 5.5% 강세가 나오고 있고, 아시아나항공도 4.5% 강세가 나면서 신고가 나옵니다. 그죠? 자, 일단 이들 종목들 모두 지금 우리가 포트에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종목들인데, 이제 티웨이항공도 이제 따로 올라올 겁니다. 어쨌든 간에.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상대적으로 대장주 역할하고 있는 게 제주항공과 그 다음에 진에어, 그 다음에 아시아나항공이 지금 대장주 역할하고 있는데, 자, 항공주들이 상대적으로 부진했던 그런 이유는 뭐예요? 바로 유가 때문에 그렇겠습니다. 유가 때문에. 전쟁 때문에 유가가 폭등이 났었죠. 자, 그런데 이제 이 유가를 안정시키기 위한 미국의 노력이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전쟁이 장기화되다 보니까 이 유가를 안정시키기 위한 그러한 글로벌 국가들의 노력이 계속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저는 유가는 더 못 간다고 보고 있고 유가는 천정 쳤다고 봅니다. 전쟁은 좀 장기화될 가능성이 커요. 근데 어쨌든 간에 유가는 고점 찍었고 저는 이제 완만하게나마 안정을 되찾을 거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유가가 일단 안정권에 접어들게 되면 항공주한테는 분명히 호재가 되는 겁니다. 항공주한테는 분명히 호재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항공주 보세요. 주가 뭐 오른 거 없잖아요. 그죠? 오른 거 없습니다. 아시아나항공 여기고 제주항공도 좀 올랐다고 합니다만 어떻게 됐어요? 이제 뭐 고개 들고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지금 위드코로나 관련주들은 그동안 상대적으로 못 올랐던 종목 중심으로 먼저 올라가는 겁니다. 화장품주가 올라갔고 어제 5G 관련주가 올라갔고 오늘은 항공주가 상대적으로 강합니다. 물론 유가가 떨어진 부분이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만 상대적으로 못 올랐던 부분이 지금 항공주의 반등을 좀 더 이끌어내고 있는 겁니다. 그죠? 제주항공 7.4%, 76% 급등이에요, 여러분들.
차트를 보더라도 항공주가 많이 올랐습니까? 아니에요. 이 시작이라는 얘기입니다. 차트만 보더라도 완벽하게 시작이다라는 그런 신호탄이기 때문에 이제 항공주들은 우리가 털어내서는 안 되는 것이고, 여행객 수요가 급격하게 늘어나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좌석도 100%까지 뭐 거리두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자리를 오픈하고 있고, 그런 가운데 항공권도 점차적으로 이제 가격이 좀 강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항공주의 실적 turnaround도 굉장히 빠르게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항공주의 반등은 이제 시작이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오른 게 아닙니다. 그동안 뭐 지루하고 답답해가지고 뭐 이번에 좋은 기회야 물량 털고 나오지, 그게 아니고 항공주의 반등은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다. 분명히 그렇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주항공이 일단 대장주 역할을 분명히 하고 있어요. 지금 제주항공은 단순하게 지금 뭐 여객 사업만 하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관광 상품 사업까지도 진행하면서 상대적으로 실적 turnaround가 빠르게 진행되는 업체 중에 하나예요. 제주항공의 경쟁력이 상대적으로 다른 항공사들에 비해서는 강할 겁니다. 그래서 제주항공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포기해서는 안 되고요. 제주항공과 더불어서 진에어, 그 다음에 아시아나항공도 분명히 지금 따라가고 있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이런 항공주의 반등도 분명히 나오고 있고, 대장주는 요 세 종목 정도로 보시는 게 맞을 겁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 단기적으로 바닥 탈출에 따른 기관주 중에 다시 반등이 시작이 되고 있는 겁니다. 레이스가 시작이 되고 있는 거예요. 참 여러분들한테도 우리 회원들한테도 많이 말씀드렸고, 제가 뭐 무방에서도 참 얘기 많이 했는데 결국에는 움직이는 거 보고 쫓아간다고 한다면 지금 이런 구간에서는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항공주들은 어쨌든 간에 유가 흐름에 영향을 좀 받겠습니다만, 자, 그러나 이제 악재는 제가 보기엔 거의 다 소멸됐기 때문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 좋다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카지노입니다. 카지노 관련주들은 지금 주가가 뭐 올라갈 만한 이유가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파라다이스가 지금 4% 급등이 나오고 있고, GKL이 3% 다시 올라갑니다. 그죠? 예, 그리고 이제 롯데관광개발도 1.9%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카지노는 요 세 종목, 파라다이스와 롯데관광 같은 요 두 종목이 대장이고, GKL도 같이 대장주 맥락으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커요. 카지노 관련주들은 지금 상대적으로 흐름 자체가 약한 것처럼 보이죠. 마찬가지입니다. 파라다이스가 오늘 강세입니다만 얘도 보세요. 코로나19 이후에 뭐 별로 오른 거 별로 없습니다. 상대적으로 못 오른 상태에서 오늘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죠. 왜 올라갈까요, 여러분들? 위드코로나 관련주가 올라가니까 같이 올라간다라고 일단 보셔도 될 것 같고, 파라다이스는요, <clears throat> 우리나라 내적으로 지금 뭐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고 야외에서 마스크를 벗는다 이런 것에 대한 수혜주가 아니고 해외에서 관광객이 들어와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그러나 이제 해외에서 입국하는 사람들에 대한 자가격리가 해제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그 카지노 관련주들의 시세도 이제 점진적으로 강화될 겁니다. 아직은 카지노 관련주가 올라갈 만한 모멘텀은 별로 없어요. 적어도 이제 중국 관광객들이죠. 중국 사람들하고 대만이라든가 뭐 이런 이 동남아 국가 사람들이 이제 한국에 좀 많이 오는 편인데, 특히나 중국이 지금 현재 그 봉쇄 조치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중국 관광객이 우리나라를 많이 들어오기는 쉽지는 않아요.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런데 중국도 오미크론 확산세가 워낙에 강해서 결국에 방역 조치를 완화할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커요. 그럼 해외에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이고, 그러면서 우리나라 관광산업과 카지노 사업에 대한 기대 성장성이 클 겁니다. 특히나 중국이 마카오라든가 그런 카지노 사업에 대해서 굉장히 규제를 많이 하고 있어서 상대적인 수혜가 예상되는 데가 바로 우리나라 카지노 산업입니다. 전형적인 위드 코로나에 대한 수혜주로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도 이제 점진적인 반격에 나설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오늘 마스크를 벗는다라는 수혜로 화장품주가 갔듯이 뭐 중국에서 대대적인 봉쇄 조치를 마무리 안 하고 뭐 위드 코로나를 진행한다, 해외 관광을 허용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면 그에 따른 수혜주로 등장할 수 있을 겁니다. 호재가 분명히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되면 파라다이스라든가 롯데관광이라든가 GKL 같은 종목들은 상대적으로 부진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다른 reopening 관련주가 움직일 때 분명히 동반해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은 여전히 큰 종목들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는 항공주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카지노 관련주들, 자, 상대로 들어올랐기 때문에 이제 움직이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뭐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여행주가 이제 문제는 상대적으로 느립니다. 그죠? 느려가지고 답답한데 제가 거듭 얘기합니다만 이 여행주들은 대장주로서의 역할을 분명히 할 거예요. 대장주였기 때문에 대장주가 다시 올라가기 시작하면 얘네들의 흐름이 가장 강하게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여행객 수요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해외여행에 대한 문의가 늘어나고 그리고 해외 여행객에 대한 기대감들이 상당히 커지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이런 부분들 때문이라도 여행주들의 반격은 서서히 이제 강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겠죠. 지금 뭐 모두투어라든가 뭐 노랑풍선이라든가 이런 종목도 결국엔 굉장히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만 어떻게 됩니까? 결국엔 다 제자리로 왔어요, 여러분들. 그죠? 하나투어는 증자라는 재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 다시 오히려 고가 오늘 신고가 나오죠, 여러분들. 예. 그겁니다. 그만큼 이 여행주들에 대한 기대치는 분명히 크게 남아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행주들도 지금은 상대로 부진하지만 지금 위드코로나 관련주를 중심으로 시장의 순환매가 돌고 돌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이제 낙폭과대주가 많이 올라오고 나면 나중에 대장주 쪽으로 반격이 이제 본격화될 겁니다. 그래서 하나투어라든가 모두투어라든가 노랑풍선은 비록 지금 관리 종목으로 편입됐습니다만 뭐 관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관리 편입은 지난해 작년 실적 때문에 관리 편입이 된 거고 주가는 미래를 보고 가는 겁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예. 미래 실적이 좋아지게 되면 관리 종목들도 그 실적 호전을 바탕으로 주가는 올라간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주가라는 건 결국에 미래 가치를 보는 것이기 때문에 노란 풍선도 움직일 거고, 움직이게 되면 굉장히 빨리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참 좋은 여행, 노랑풍선, 모두투어 같은 또 하나투 같은 이런 화장품이 아니라 이들 여행주들에 대해서도 조금 느린 것 같지만 분명히 시장 선도에 서서 이제 상승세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분명히 있으니까 예, 그런 것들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 중에서는 이제 이렇게 롯데백화점, 그다음에 현대백화점, 신세계, 롯데쇼핑, 호텔신라 같은 이런 면세점 관련주들이 이제 그 수혜주로 부각이 될 겁니다. 나중에는 뭐 여행주라든가 항공주라든가 뭐 카지노 관련주가 많이 터지고 나면 얘네들 뒤에 따라갈 거예요. 따라갑니다. 대신에 얘네들 가격대가 고가권 종목이다 보니까 얻을 수 있는 기대 수익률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종목을 접근할 때는 기대 수익률이 큰 쪽으로 가자. 상대적으로 저가권이고, 예, 저가권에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종목을 좀 압축을 해서 가는 그런 전략이 필요합니다. 예, 그런 부분들 보시기 바라고, 마지막으로 이제 5G인데, 5G는 이제 포트에 넣을 필요 없죠. 우리가 어제도 솔리드 뭐 약간 수익이라고 하기도 뭐하지만 결국 어쨌든 간에 뭐 단돈 10,000원이라도 남기고 팔긴 했습니다만, 얘네들도 나중에 올라갈 거예요. 나중에 올라갈 건데, 얘네들은 글로벌적인 인프라 투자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 그때가 되면 수혜주로 움직일 가능성이 커요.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데, 제가 보기엔 아직까지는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위드 코로나 관련주들의 수익만큼 그렇게 큰 시세를 줄 가능성은 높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5G는 그냥 중장기적으로 좋은 종목을 잡아놓고 묻어둔다라는 그런 관점으로만 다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지금 이제 HFL의 대장주죠. 서진시스템, 이노알에스, RFHIC, 솔리드 정도.
여기 이제 대표적인 종목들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얘네들이 지금 대바닥권이고 안전한 위치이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들이긴 합니다만, 뭐 굳이 지금 뭐 얘네들보다 더 빠른 종목이 있는데 굳이 뭐 얘들 종목까지 지금 우리가 들어갈 필요는 없겠고, 나중에 시장 상황 봐서 이제 5G도 우리는 분명히 관심을 갖고 타이밍을 잡을 겁니다. 잡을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일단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화장품이나 이런 후발주들은 쫓아가서 지금 여러분들이 대응할 만한 단계는 아니니까 이제 우리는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시장은 우리 종목들, 여행주들과 항공주들과 그 다음에 카지노, 요런 섹터의 세 개의 섹터가 아마 위드코로나 관련주들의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탄력적인 반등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종목을 뭐 이것저것 구분할 필요는 없어요. 구분할 필요 없겠고, 일단은 얘네들이 대장주 역할이기 때문에 여행주, 항공주, 카지노를 중심으로 계속해서 포트 현재 유지하면서, 우리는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는 위드코로나 관련주를 중심으로 거의 뭐 선택과 집중을 했습니다. 거의 몰빵을 해놓은 거예요. 그죠? 몰빵을 해놨기 때문에 얘네 터지면 어떻게 됩니까? 계좌가 터진다 그랬습니다. 그죠? 계좌가 터질 거고요. 갈 길 멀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항공주들 중에서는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제주항공이 일단 대장이고요. 그리고 자 이제 진에어가 따라가고 있고, 그리고 아시아나항공 정도가 따라갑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상대적으로 얻을 수 있는 기대 수익이 높기 때문에 그렇게 포트가 이제 만들어졌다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라고, 카지노는 역시 파라다이스가 대장입니다. 그리고 롯데관광, 그리고 GKL이 따라가죠. 오늘 GKL도 우리가 지난번에 10% 수익 냈다가 오늘 다시 들어갔습니다만 결국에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그죠? 예, 올라오고 있고요. 그죠? 예, 그리고 자, 여행주들이 상대적으로 느린 것처럼 보입니다만 결국에 나중에 움직일 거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참 좋은 여행, 노랑풍선이 관리 종목에서 싫다라고 한다면 싫다고 한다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죠? 근데 어쨌든 간에 노랑풍선, 모두투어, 하나투어가 대장주 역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포트가 짜이고, 또 이런 종목을 중심으로 또 종목을 중심으로 앞으로도 시장을 이끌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올라가는 종목이 많다 그래가지고 그걸 우리가 다 잡을 수는 없죠. 그 중에서 우리는 뭘 잡아야 돼요? 대장주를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고 대응을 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런 대장주를 중심으로 오늘 포트가 완벽하게 짜있고요. 우리는 뭐 계좌가 한 번에 팡팡 터지고 있는 겁니다. 갈 길이 멀다라는 얘기를 분명히 말씀드렸고, 앞으로도 갈 길 더 멀 거예요. 예, 그 점 아시고, 자, 위드 코로나는 뭐 우리 기존 회원님들은 잘 돼 있고요. 앞으로 뭐 신규 회원님들 중심으로 뭐 없는 분들 중심으로 매집을 하게 되면 후발주라든가 나중에 신규 회원들 중심으로 만약에 이제 뭐 오신 분들 중에서 위드코로나 관련주가 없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돼요? 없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후발주들 중에서 면세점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뭐 화장품도 마찬가지가 될 거고요. 그리고 5G도 마찬가지고 그 후발주에서도 그 신규 회원 중심으로 공격적으로 잡을 겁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아직 시작이기 때문에 얘네들도 내일이라도 뭐 신규 회원 오시면 바로바로 이제 잡아드릴 수 있는데 뭐 기존 회원님들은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다 지금 수익권이고 앞으로 갈 길 머니까 느긋하게 계시면 돼요. 그래서 전략적으로는 그래 후발주를 중심으로도 잡을 계획이 있고요. 그런 가운데 일단 대장주가 여기이기 때문에 이쪽 대장주에 대해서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우리가 이제 미국 나스닥 인버스 종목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고 있죠. 제가 우리가 지금 여기서 계속 매집을 단행을 했고 결국에는 오늘 올라왔습니다만, 자, 나스닥 인버스를 그 매수를 한 이유는 뭐냐? 자, 지금 한국 증시가 어떤 상태냐면 아시다시피 국내 증시는 그동안 상대적으로 여기서 덜 올랐고 또 선조정을 받았습니다. 미국 증시 대비. 그러다 보니까 조정이 나오더라도 미국 증시가 조정이 나오더라도 패대기 치는 그런 조정은 안 나와요. 그러니까 2600선이 바닥이 될 거다라는 얘기 해드렸고 바닥을 분명히 쳤습니다. 그죠? 워낙에 국내 증시가 못 올랐고 선조정을 받다 보니까 미국 증시가 조정을 받더라도 국내 증시가 조정폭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 우리 인버스라든가 곱버스를 가지고 대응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자, 반면에 미국 증시는 어떻게 됩니까? 너무나도 많이 올랐죠. 제가 이제 너무나도 많이 올랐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데, 미국 증시의 최근 반등은 저는 분명히 기술적 반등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이번 반등은 기술적 반등이고, 그래서 지금 이제 연이틀째 이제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견조하게 반등이 나옵니다만, 이제 미국 증시가 미국 시장에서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꺾이게 되면 시세가 한순간에 꺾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우리가 그 나스닥 인버스를 매수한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지금 현재 위치에서 고점을 찍고 조정이 시작되는데 전형적인 기술적 반등이고 1차 하락에 따른 1차 기술적 반등이 나오죠. 그 이후에 떨어지는 주가 조정이 좀 가팔라질 수 있는 가능성이 커요. 한국 증시가 지속적으로 올라가기 어렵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만 시중의 유동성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제가 보기엔 미국 증시가 떨어지더라도 급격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안 떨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하다가 어느 한순간에 떨어질 건데 그 시점이 4월 말에서 5월 초 정도가 될 겁니다. 뭐예요? 미국의 이제 FOMC 회의가 진행되는 미국의 금리 정책이 결정되는 그 위치가 될 겁니다. 그 전까지는 주가가 가는 떨어지는 동 마는 동 야금야금 떨어질 겁니다. 그러다가 금리 인상이 임박하는 시점에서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지금이 나스닥 인버스 같은 종목군들은 지금 이 타이밍이 오히려 우리가 매집해 놓을 수 있는 그런 타임이다라고 일단은 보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런 타임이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은 뭐 우리도 갖고 있습니다만 그래서 무방에서도 제가 뭐 대놓고 이런 종목 보셔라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나스닥 선물 인버스는 시장 분위기가 180도 바뀌기 전까지는 이런 종목은 아직까지는 들고 있어야 되고요. 앞으로 이제 조금이라도 소폭의 조정 반락이 나오게 되면 매집도 필요할 거고 또 신규 중심으로도 매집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나스닥 선물 인버스도 우리가 이제 충분하게 또 <clears throat> 물량을 잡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가지고 볼 테니까 그 점도 아시고 여러분들 흔들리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시장이 전체적으로 많이 전체적인 시장은 뭐 부진한데 뭐 제가 말씀드렸듯이 시장 별로 안 좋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시장은 이제 부진한 거고요. 당분간 지리한 혼주 장세가 좀 더 나올 거고 그러다가 완만하게 떨어지는 장도 나올 겁니다. 지수가 크게 밀리지 않는 상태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위드코로나 관련주의 반격은 계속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모처럼 만에 참 힘든 과정 중에 위드코로나 관련주가 터지고 있는데 화장품 관련주만큼은 아니더라도 그러나 좀 더 멀리 보게 되면 화장품 관련주보다 더 많이 안정주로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여행주를 선두로 해서 카지노, 항공주들 자, 위드코로나 자, 포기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위드코로나의 후발주, 면세점 관련주라든가 영어 관련주라든가 나중에 5G 관련주들 이런 종목들 계속 볼 거고, 네, 그러면서 얘네들은 이슈로 가는 종목들이에요. 이슈로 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지수하고 무관합니다. 예, 지수가 대대적인 폭락 장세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괜찮아요. 그래서 위드코로나는 시장과 무관하게 보는 종목이니까 그렇게 보시고, 시장과 관련해서는 뭘 봐야 돼요? 예, 나스닥 인버스를 보고 있으니까 예, 그것도 또 우리가 대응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참고하시고 제가 그렇게 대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대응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렸으니까 그런 점을 여러분들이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됐죠? 그래서 뭐 더 설명드릴 건 없고요. 지금 화장품주들 추격 매수하면 안 돼요. 너무 심합니다. 예, 이제 워낙에 긴 시간 동안 조정 받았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호재 나오니까 그냥 쫙 당겨버리는 거예요. 조금 있으면 우리 종목에서도 그런 대세가 나올 겁니다. 그런 부분들 아시고요.
자, 여러분들 참 힘겨운 시간 동안 참 잘 이겨내셨고 여러분들이 잘 이겨내신 만큼 자, 좋은 결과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거듭 얘기합니다만 그동안 증시 지지분할 때 위드코로나 관련주들도 부진할 때 다른 종목들도 수익 내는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종목 가서 단타 치다가 결국에 또 위드코로나 다 놓치게 되는 거예요. 다 놓치면 어떻게 되면 결국에는 아무것도 못하는 겁니다. 10번 중에 적어도 하나 정도는 대박을 터뜨려야 되겠죠. 예, 그렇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은 그렇게 가는 거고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겁니다. 그저 마시고, 자, 흔들리지 마시고, 자, 현재 위드코로나 관련해서 우리는 자, 승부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아시겠죠? 그래요. 자, 화이팅 하시고, 예, 자, 좀 더 보겠습니다.